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코멧 뽑아 쓰는 다용도 극세사 세차 타월. 이제 차량 세차도 청소도 간편하게 해결하세요. 한 장씩 뽑아서 사용할 수 있어 위생적이고 흡수력도 뛰어나 물자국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. 이십일 매가 들어있어서 아끼지 않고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. 차량은 물론 주방, 욕실 청소에도 활용해보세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아케이모터 차량용 뽑아 쓰는 다용도 극세사 세차 타올 이십이 피. 세차 후 물기 제거할 때 이 타올 하나로 문제 해결. 부드럽고 뛰어난 흡수력 덕분에 물자국 없이 깔끔하게 닦아낼 수 있어요. 특히 이십이 장이나 들어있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필요할 때마다 뽑아서 사용하기 편리해요. 차량뿐만 아니라 집안 곳곳에서도 활용 가능하답니다. 저는 세차 후 물기 닦고 유리창 청소에도 아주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어요. 가성비 좋은 이 제품으로 차량 관리해보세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모터브 차량용 뽑아 쓰는 다용도 극세사 타월. 이 제품은 이십일 개가 들어있어서 차량 관리에 딱이에요. 뽑아 쓰는 방식이라 필요할 때 하나씩 꺼내 쓰면 되고 사용 후에는 간편하게 버릴 수 있어요. 물기 흡수력도 뛰어나서 차량 유리와 대시보드 등 먼지를 손쉽게 제거할 수 있답니다. 특히 그레이 색상이라 오염이 덜 눈에 띄고 보관하기도 좋아요. 세차 후 타올을 세탁하는 번거로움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 정말 실용적입니다. 가격대도 괜찮고 가성비 최고. 차량 관리에 신경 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